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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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아, 이제 힘들어? 이제 힘들어? 자, 이제 발로 하는 거야, 발로. 자, 이렇게 하는 거 안 돼, 안 돼. 이렇게 발로 하는 거야. 자, 시작, 시작, 발로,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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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아니야, 일어나야 돼. 열매 발로. 그렇지, 발로, 발로. 자, 시작, 발로. 오, 잘한다. 열매 잘한다. 오, 잘한다. 야, 잘한다. 오, 드리블 너무 잘하네. 잘한다. 드리블 발로. 오, 잘한다. 자, 발로. 그렇지, 발로. 자, 좋아요. 드리블 좋습니다. 아, 잘하고 있어. 자, 발로. 자, 빵. 자, 빵. 발로. 빵. 빵. <laughs> 빵. 빵. 아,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응, 자, 발로. 자, 됐어. 이제 발로 하는 거야, 또. 힘들어? 힘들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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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에이, 잘했어. 에이, 잘했어. 에이, 잘했어. 이거 봐. 다 발로 차지해서. 자, 일어나. 자, 이제 열매. 또 그만. 야! 야! 공이 없어졌다. 이렇게 놓고, 열매 일로 와봐. 자, 여기, 여기. 여기 손이 가야 또 일어나지. 자, 일어나서 발로 차자. 발로 차자.
공 싫어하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차. 발로 땅, 땅, 땅. 발로 시작. 탁 버리고, 그렇지, 이제 발로 차는 거야. 그냥 박수 안 쳐줄 거야. 발로 차야 박수 쳐줄 거야. 아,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요. 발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오, 여기. 괜찮아? 괜찮아? 왜 발로 해야 돼, 발로. 이렇게 열매 발로, 이렇게 발로. 빵! 열매 이렇게, 빵! 이렇게 발로 이렇게 해야지. 빵! 네, 거기 이렇게 발로 차야 돼, 발로 이렇게. 자, <laughs> 뭐 어떻게, 이거, 잘했다. 어이, 잘했다. 어이, 잘했다. 어이, 잘했다. 열매 너무 잘하네. 어이, 잘한다. 자, 발로 빵! 발로! 오, 잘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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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이마 지금 새빨개. 오, 열매 어떻게. <laughs> 이마 봐봐.